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4 20라운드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경남FC와 전남드래곤즈의 맞대결, 도말씀의 서호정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남FC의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고동민 골키퍼, 수비 라인은 이민기, 박재환, 이강희, 오주성, 앞선 위치 박민서, 이민혁, 송홍민, 조상준 선수고요. 최전방에는 이종원 선수와 아라블리 선수가 위치하겠습니다.
네, 지난 경기에서 좋은 찬스를 많이 만들었던 이종원 선수를 포스트 플레이가 좋은 아라블리 선수 아래쪽에 배치하는 형태, 그리고 조상준 선수를 윙어로 뺐거든요.
원정팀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최봉진 골키퍼, 유진용, 김동욱, 홍석현, 김용환, 윗선에는 조지훈, 이선에는 임찬울, 이석현, 노건우, 몬타노. 오늘 최전방에는 하남 선수가 위치하는 전남이 되겠습니다.
네, 전남은 올 시즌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 김종민, 김혜성 선수가 부상으로 오늘 경기 포함되지가 못했거든요.
공격 포인트가 욕심이 날 것 같아요. 자, 밀어주는 패스.
연결 넘어왔어요.
네. 자, 전남 볼을 띄워줍니다. 박스 안쪽 가슴 트래핑 노건우!
자,
골대 옆쪽으로 흘러나갑니다. 코너킥 넘어갑니다. 가까운 쪽 수비에도 뒤로 들어갔어요!
골!
경남의 선제골이 터집니다. 아라블리!
네 번째 경기 만에 드디어 득점을 올리는 경남입니다. 신뢰를 보내왔었죠.
네.
오늘 모처럼의 골로 또 좋은 퍼포먼스를 찾을 것 같습니다.
자, 왼쪽 측면에서 올라갑니다.
자, 밀고 들어가야죠.
자, 박민서의 스피드. 박민서거든요. 자, 크로스. 수비 태클 아직!
자, 골!
와! 들어갔어요! 골! 이종원인데 그러나
크로스를 올릴 때 공이 골라인을 넘었다라고 본 것 같거든요. 아, 득점으로 인정되지는 않네요.
자, 전남의 코너킥 왼쪽에서 올라갑니다. 가까운 쪽 헤더.
자,
흘러나온 볼 먼거리 오른발 슛! 와! 들어갔어요! 골! 최원철입니다. 최원철!
자, 지금 전남 선수가 오프사이드 위치에 서서 골키퍼 시야를 방해했다면 이게 오프사이드가 될 수 있거든요.
부심의 기가 올라가 있군요.
득점으로 인정됐습니다.
와! 득점입니다. 최원철! 돌아온 K리그 첫 번째 경기에서 엄청난 스토리를 만들어냅니다.
아, 그리고 이장관 감독의 용병술, 경기 흐름을 한 번에 바꿔버리는 선택이 됐습니다.
송홍민 선수와 이민혁 선수가 서 있는데요. 이민혁 지나가고 송홍민의 오른발! 와!
이야!
유슈팅! 송홍민!
우회전 킥 또 구사를 잘하는 송홍민 선수가 기습적으로 여기서 노려봤습니다.
다시 띄우면서 노건우 돌아섰고 가운데로 하남입니다. 하남 왼발!
자, 골!
골키퍼! 골! 전남 드래곤즈의 역전골입니다. 역전 첫 2대1로 앞섭니다. 임찬울.
뭐 들어갈 수도 있는 그런 위치예요.
자, 임찬울 올렸습니다. 가운데 헤더 골! 와, 전남 드래곤즈 하남도 골을 기록합니다. 올 시즌 하남의 3호 골.
그렇게 많이 가져가기보다는 경남의 양 측면 선수들이 올라오는 거, 전진시키는 것을 최대한 지연만 해주면 되는데,
네, 자 이종원 복부로 볼을 따냈습니다. 이종원 오른발 슛. 아, 먼 거리 자신감 있는 슈팅이 한번 나왔습니다만 골 때문에 거리가 살짝 있었습니다.
네. 아, 이게 남은 이 지금 전남의 흐름으로 가고 있는 경기에서 변수가 되겠습니다.
자, 돌아섰고요.
오!
들어갑니다. 마지막 슈팅. 골키퍼 바운드 된 볼.
야, 이거 고동민 커요. 이 세이브는.
네,
뭔가 결실을 맺는다면 경남도 지금 전남이 예상치 못한 변수 속에서 뭔가를 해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중요한 공격입니다.
아, 최봉진.
크로스가 막혔습니다. 연속된 세트피스 코너킥 중앙에서 흘렀습니다.
이게 아!
우주선 떠서 나갑니다.
야, 경남에게는 이게 또 행운도 좀 따르질 않네요.
아, 위험 지역에서 전남의 선수들이 많았는데 자, 공을 밀어내면서 올라가고 있는 경남인데요. 가운데에서 자, 이강희 가운데 뒷발로 내주고요.
자, 슈팅 각인데요.
윤주태 오른발 슛!
<laughs>
와우! 골대 옆 기둥을 때립니다. 윤주태.
예리하게 킥을 날렸는데 골대 옆그물 쪽에 있는 폴대를 때렸습니다.
자, 윤주태 띄워 올렸습니다. 머리 맞고 뒤로 왼발. 자, 떨어지는 볼의 위치 가운데에서 가슴으로 이강희 아라블리 골!
아하! 자, 아라블리!
오늘 두 골째 아라블리. 스코어 3대1 경남이 한 골을 추격합니다.
야, 아라블리 전남 킬러 맞네요. 전남을 상대로 이번 시즌 5번째 득점. 그리고 지금 경남이 추격골을 최대한 빨리 좀 내야 된다고 했는데 이게 적절한 지금 타이밍에 나왔습니다.
와, 아라블리 대단합니다.
포인트 올렸었는데, 야, 역시 날카로워요, 킥이.
자, 발디비아 프리킥. 반대편 박태용 세워놓고 짧게 연결 조재훈. 와, 좋은 연결입니다.
좋아요.
좋은 연결. 박태용 왼발 크로스 가슴으로 발디비아 골!
아하!
전남 발디비아.
또 발디비아 특유의 햄스트링 세리머니가 나오네요. 야, 이거는 올라오려고 하던 경남의 기세를 발디비아가 개인 전술을 하나로 완전히 누그러뜨렸습니다.
야, 전남 대단합니다. 오, 이강희. 아, 좋은 패스 들어갔습니다.
자, 더 밀고 들어가면서 해야죠.
자, 빠르게 크로스. 와!
와! 아라블리! 와! 골키퍼 선방!
아라블리를 상대로 또 해트트릭을 허용할 수는 없다라는 그런 의지의 슈퍼 세이브였습니다.
자, 이렇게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경남과 전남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20라운드 최종 스코어 4대2로 전남 드래곤즈가 9경기 연속 무패, 그 기간 동안에 6승 3무의 성적을 이어갑니다.